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전국적으로 곳곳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계신 곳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있는 곳 같은 경우에는 한두 시간 전쯤에 천둥도 여러 번 쳤습니다. 이렇게 천둥이 치는 날에는 천둥 케이크라는 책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렸을 적에 천둥에 대한 어떤 기억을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영화 사운드 오브 뮤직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여자아이들이 천둥을 치니까 일찌감치 마리아 선생님의 방으로 달려갔고 나중에 어른스러운 척을 하던 남자아이들도 마리아 선생님의 방으로 뛰쳐갔는데요. 이렇게 천둥을 무서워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마리아 선생님은 My Favorite Things라는 노래를 통해서 아이들의 주의를 환기를 시킨 거죠. 노래를 부르면서 내가 좋아하는 것들에 대해 생각을 하면서 주변에 무서웠던 천둥이라는 걸 잊게 했습니다. 이 천둥 케이크도 어린 시절에 천둥을 무서워했던 작가의 자전적인 이야기에 바탕을 둔 동화책인데요. 현명하신 할머니가 손녀를 위해서 천둥이 치는 동안 천둥 케이크를 만들면서 천둥에 대한 무서움이 있다는 사실 자체를 잊게 만드는 거죠. 이 패트리샤 폴라코는 1944년도에 태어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작가가 과거 자신에게 천둥 케이크 만드는 법을 알려줬던 할머니와 같은 나이가 된 거죠. 70대 후반인데 이 책은 어렸을 때, 지금은 캘리포니아에 거주를 하지만 어렸을 때 이제 미국에서는 약간 시골이라고, 비교적 시골이라고 할 수 있는 미시간주에서 자라면서 겪었던 일을 목가적인 친근한 그림풍을 통해서 알리고 있습니다. 이 작가에 대해서 한 가지 정보를 더 드리자면 이 작가는 어렸을 적에 난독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글을 읽지 못했던 거죠. 글을 읽지 못했는데 현재는 지금 전 세계로 번역이 되는 115권 이상의 동화책을 출간한 왕성한 작가입니다. 그 중에서 모든 책이 한국에 번역이 되진 않았지만 저는 특히 이 천둥 케이크라는 케이크를 통해서 패트리샤 폴라코를 알게 되었고 이 책은 제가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책입니다. 지금 곧 5월 5일 어린이날이 되고 동화책을 읽기에 지금만큼 좋은 때가 없을 것 같은데 저는 사실 이 책, 저는 평소에 동화책을 읽는 걸 좋아해서 어린이 유아 도서관에 가서 <laughs> 그 키가 작은 그 의자가 이제 등받이가 낮은 의자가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앉아서 동화책을 제가 읽고 싶은 만큼 꺼내서 읽을 정도로 <laughs> 그러는 동안에 또 어떤 여자아이가 저 사람은 <laughs> 제 어른은 왜 저기서 어린이 책을 읽고 있는 거지 그런 눈빛으로 봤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이 책을 가지고 있지 않았었던 때였는데 그만큼 제가 동화책 읽는 걸 좋아하고 또 아마 이 책을 제가 개인적으로 아끼는 이유가 이야기도 이야기지만 아무래도 또 저는 요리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요소가 잘 버무려진 아주 저에게는 완벽한 어린이 동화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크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성인이 돼서 알게 됐지만 충분히 어렸을 때의 천둥에 대한 기억이 있으신 분이라면 공감이 되고 또 맨 마지막에는 실제로 천둥 케이크, 할머니의 천둥 케이크에 대한 레시피가 있습니다. 이 알라딘에서는 이 영상에 이제 이 책 내용을 일정 부분 이상, 10% 이상 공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어린이날을 맞고 또 최근에는 Save the Children이라는 NGO에서 Save with Stories, 그러니까 이야기로 구원하는 그런 캠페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마 5월 5일이 되기 전에 한국 시간으로는 5월 5일이 되기 전에 이 책을 다른 채널에서 읽는 아마 영상을 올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한국 시간 5월 그 후에는 또 영어로 제가 이 책을 원서를 읽을 예정이고 또 이 책에서 소개된 천둥 케이크를 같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이 이상으로 더 소개를 해드릴 수는 없겠고, 이 동화책, <laughs> 그렇게 두껍지 않은 동화책입니다. 글은 조금 많은 편이고 아주 유아용이라고는 할 수 없는데, 같이 어린이날을 맞아서 또 천둥이 치는 날을 맞아서 한번 소개하기 좋은 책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